리딩엑스퍼트 2 Unit 12 Technology Reading 2. Can you think of anything that was designed based on nature? 너는 생각할 수 있니? 어떤 것에 대해서 that 이하는 was designed be 플러스 pp 수동태잖아. 설계된 based on nature. Based on 하면 어디에 근거하여, 어디에 바탕을 두고. 자연에 근거해서 자연의 바탕을 두고 설계된 어떤 것을 너는 생각할 수 있니? The Eiffel Tower in Paris is one of the most famous structures ever created by humans. 에펠탑은 파리에 있는 에펠탑은 is one, 하나입니다. of 중에 가장 유명한 structure 하면 구조물, 건축물이죠. 구조라는 뜻도 있고. 가장 유명한 건축물 중에, 구조물 중에 하나입니다. Ever created. 여태 만들어진 인간에 의해서. But not many people know the inspiration behind the design of the tower. 그러나 많지 않은 사람들이 압니다. 영감을, inspiration 하면 영감이죠. 영감을 이면에 있는 탑의 설계 뒤에 있는 탑의 설계 이면에 영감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라고 되는 거지. 됐니? 그러나 많지 않은 사람들이 압니다. 즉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영감을 그 탑의 설계의 뒷면, 이면에 있는 영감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As a matter of fact, 얘는 뭐랑 뜻이 똑같니? In fact랑 뜻이 똑같잖아. 사실상, 사실은. 사실 the Eiffel Tower, 뭐는 에펠탑은 is modeled on a human thigh bone. 자, 여기 봐. Model A on B. Model A on B를 쓰기도 하고 on 대신에 after 써도 돼요. 그럼 model A on B, model A after B 하면은 B를 따라서 혹은 B를 본떠 A를 만들다라는 말이야. B를 본떠서 A를 만들다. 사실 에펠탑은 is modeled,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를 본떠서? 인간의 thigh 하면 허벅지입니다. 허벅지. 허벅지 뼈를 본떠서 만들어져 있어요.
Interesting discoveries were made about the thigh bone in the 1850s. 자, 흥미로운 발견은 흥미로움을 주는 발견이니까 ing를 썼어요. 흥미로운 발견이 were made, 만들어졌습니다. 수동태 주의하고 흥미로운 발견이 만들어졌습니다. About 대하여 the thigh bone, 뭐에 대해서? 허벅지 뼈에 대해서 1850년에. Anatomists were studying the top of the thigh bone called the head, which connects to the hip joint. Anatomist. Anatomy 하면은 해부학이야. 그러면 anatomist 하면은 해부학자. 해부학자들이 were studying, 과거 진행형이잖아. 해부학자들은 연구 중이었습니다. The top of the thigh bone. 자, 뭐에? 허벅지 뼈의 윗부분, 상단부를 연구하고 있었어요. Called, 불리어지는, 뭐라고 불리어지는? The top of thigh bone을 꾸며주죠. 뭐라고 불리어지는? Head, head라고 불리어지는 골두래요, 골두. 골두라고 불리어지는, head라고 불리어지는 허벅지 뼈의 윗부분을 연구하고 있었대. 근데 이것은 앞에 나오는 골두죠. 이 골두는 이때 connect는 연결하다라는 타동사가 아니라 연결되다라는 의미의 자동사입니다. 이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To the hip joint. Hip은 엉덩이고 joint는 관절이잖아. 엉덩이 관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The thigh bone head is specially designed to bear the weight of a standing human being. 자, 그런데 이 허벅지 골두는, 허벅지 뼈 head는 especially, 특히 is designed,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To bear. Bear 하면 무슨 뜻이야? 참다, 견디다, 지탱하다. 이때는 지탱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허벅지 뼈 골두는 especially designed, 특별하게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지탱하도록 무게를, 누구의 무게? 서 있는 인간의 무게를. Its internal structure is made up of many small interconnected struts like the bars of a cage. 그것의 internal 한 무슨 뜻? 내부의, 내면의. 그것의 내면의 구조는, 내적인 구조는 be made up of 하면은 be composed Of. 다음 두 단어로는 consist of랑 똑같죠. Consist of는 절대로 수동태로 쓰면 안 됩니다. Be made of, be composed of는 그냥 consist of랑 똑같이 be consisted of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얘는 자동사라서. 자, 그래서 무슨 뜻? 뭐뭐로 구성되다. 다음 connected는 연결된이잖아. 그럼 inter가 들어갔으니까 상호 연관된 돼야 되죠. 상호 연결된. 다음 strut는 무슨 뜻인데? 지지대, 버팀대, 지주. Like부터 cage까지는 strut를 꾸며주죠. 자, 그럼 해석을 해볼까? 이것의 내적 구조는, 내면의 구조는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작은 상호 연결된 버팀대들로. 우리의 bar 하면 막대기, 창살이란 말이죠. 우리의 창살과 같은 많은 상호 연결된 지주, 버팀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his interesting structure is what enables the thigh bone to support the body's weight. 이 흥미로운 구조는 is입니다. 것입니다. 뭐 하는 것이야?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잖아. Enable는 목적어로 부정사를 데리고 오죠. 자, support가 앞에 나오는 뭐랑 뜻이 똑같니? bear랑 똑같잖아. 지탱하다라는 뜻이잖아. 자, 그럼 봐. 이 흥미로운 구조가 is what enables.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Enable 하면 가능하게 하다. 뭐를 가능하게 하는 거래? The thigh bone. 허벅지 뼈를 지탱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거야. 체중을 지탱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The engineer Gustave Eiffel was very impressed with the structure of the thigh bone, and he used it to design the Eiffel Tower. 자, 뭐는 the engineer, 공학자죠. 공학자. 공학자, 기술자. 공학자인 구스타프 아이펠은 was very impressed. 자, impressed잖아. 인상을 받았습니다. 뭐에? 인상을 받았습니다. 뭐에? 구조에. 허벅지뼈의 구조에 인상을 받았습니다. 매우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그는 used it, 그것을 사용을 했습니다. 에펠탑을 설계하기 위해서.
This structure is why the tower can remain steady in a strong wind. 자, 이것이 이 구조물이 이유입니다. Why 앞에는 the reason이 생략되어 있죠. 이 구조물이 이유입니다. 뭐한 이유야? The tower can remain steady. 자, remain은 이때 stay로 바꿔 쓸 수가 있고 keep을 써도 돼요. 이때 keep remain steady는 stay는 계속 뭐뭐한 상태이다 라는 말이야. 자, 중요한 거는 뭐? 형용사 보어 데리고 오는 거 중요하죠. 부사 쓰면 안 돼요. 보어 자리에 부사 못 쓰니까. 다음 steady가 무슨 뜻이야? 일정한, 꾸준한, 안정적인. 자, 그러면 다시 이 문장 직독직해 합니다. 이 구조가 이유입니다. 그 탑이 계속해서 안정적일 수 있는 이유입니다. 강한 바람에도. Besides the Eiffel Tower, other human-made structures modeled on nature can be seen in many places in the world. 자, besides 하면 게다가 라는 뜻도 있고 뭐뭐 이외에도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에펠탑 이외에도 다른 human-made structures, 다른 인간이 만든 구조물은 modeled, 아까 나왔잖아. modeled on, 뭐뭐를 본떠 만들다. 그럼 본떠 만들어진, 자연을 본떠 만들어진, 자연을 본떠 만들어진 다른 인간이 만든 구조물은 can be seen, 수동태잖아. 보여질 수 있습니다. 많은 장소들에서 전 세계에. 예를 들어 The roof of Munich's Olympic Stadium is based on the design of dragonfly's wings. 예를 들어 지붕은 뮌헨 올림픽 경기장의 지붕은 뮌헨 올림픽 경기장의 지붕은 is 입니다. Be based on 어디에 근거하다라는 말이죠. 여기는 주어 동사 자리니까 is가 들어간 거고 여기는 동사는 어디니? 앞에 based on 나왔죠. 그때는 동사는 필요 없기 때문에 based on을 적은 겁니다. 자, 다시 예를 들어서 지붕은 뮌헨 올림픽 경기장의 지붕은 is based 근거하고 있습니다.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설계에, 디자인에 뭐의 dragonfly 하면 잠자리잖아. 잠자리의 날개의 설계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It is made up of thousands of tiny transparent sections, giving it strength but also allowing light to pass through. 자, 그것은 또 나왔죠? Be made up of, 구성되어 있다. 그것은 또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수천 개의 작은, tiny 하면은 작은, transparent 하면 투명한이죠. 수천 개의 작은 투명한 섹션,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Giving it strength but also allowing light to pass through. 여기 봐. Giving ing, allowing ing 분사구문으로서 병렬을 이루고 있어요. 그럼 접속사 주어 동사로 쓰면 and it gives. 얘는 but이라는 접속사가 있으니까, 그지? Allows. 자, 그럼 봐. 그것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천 개의 작은 투명한 부분들로. 그리고 이것이 그것에게 힘을 줍니다. 또한 빛을 허락해 줍니다. 통과하게. 통과해서 지나가게. 됐니? 그래서 giving ing, allowing ing가 병렬을 이루고 있어요. 다음 봅시다. 자, 여기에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 전체예요. 됐니? 이것이 이 아까 뭐라 그랬니? 지붕. 이 지붕이 수천 개의 작은 투명한 부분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 이 뭐에게? 지붕이죠. 지붕에게 힘을 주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빛을 허락해줘. 통과해서 지나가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랬니? 이때 it, 이때 it 같은 거 아니에요? 이때 it은 지붕, 이때 it은 앞문장 전체. And gecko tape, which is stronger than glue but easily sticks on and peels off, was developed based on the microscopic hairs on a gecko lizard toes. 자, 여기도 뭐 나오니? 여기 컴마, 여기 컴마. 그럼 어떻게 해라고? 컴마 컴마 제끼라고. 제끼고 앞뒤로 먼저 연결을 해라고. 문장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
자, gecko tape은 was developed. 개발되었습니다. 어디에 근거하여? Microscope 하면 무슨 뜻인데? Microscope 하면은 현미경이야. 그럼 microscopic 하면은 얘는 현미경의 또는 현미경으로 보아야 보이는 이라는 뜻이야. 현미경으로 보아야 보이는 아주 미세한. Toe 하면 발가락이죠. 자, 그럼 가운데 제끼고 봅시다. 그리고 gecko tape은 was developed, 개발되었습니다. 뭐에 바탕을 두고? 아주 미세한 털에 바탕을 두고, 현미경으로 보아야 보이는 털에 바탕을 두고 어디에 있는 gecko lizard 하면 도마뱀이죠. Gecko 도마뱀의 발가락에 있는. 그럼 가운데 안 한 거 봐. 자, which의 선행사는 뭐라? 앞에는 gecko tape이죠. 이 gecko tape은 is stronger, 더 강하대요. 뭐보다? 풀보다. 하지만 쉽게 sticks on, 들러붙고 그리고 peel off, 떼어지다. 떨어져 나가다. Stick on 뭐? 들러붙다. 달라붙다. 자, 그럼 봅시다. Gecko tape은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gecko tape이니까 gecko tape은 더 강합니다. 풀보다. 하지만 쉽게 들러붙고 그리고 떨어져 나갑니다. 떼어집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됐니? 자, 그럼 앞에서부터 이것까지 이제 포함해서 직독직해 다시 갑니다. 그리고 gecko tape은 더 강한데 풀보다. 하지만 쉽게 들러붙고 떨어지는데 개발되었습니다. 현미경으로 보아야 보이는 미세한 털에 근거하여 gecko 도마뱀의 발가락에 있는 이렇게 됐니? 직독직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자, 다시 또 한번 해볼까? Gecko tape은 더 강한데 풀보다. 하지만 쉽게 들러붙고 떼어지는데 개발되었습니다. 아주 미세한 털에 근거하여 gecko 도마뱀의 발가락에 있는 이렇게.
These and other innovations show we actually have much to A. 자, 이것들과 또 다른 innovations, 혁신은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여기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또 나오면 두 번째 나오는 주어 동사 앞에는 목적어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다 했잖아. 자, 이것들과 다른 혁신들은 보여줍니다. 우리가 실제로 갖고 있다는 것을, 많은 것을, A 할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be ing 진행형이죠. 깨닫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 목적어절 이끄는 접속사 that. 뭐를 깨닫기 시작하고 있어? 해결책이 많은 문제들에 어떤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옆에 난 problem 꾸며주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 야, 그럼 다시 말하면 수식하는 거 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꾸며주고 꾸며주고 하는 거 빼면 결국은 that절의 주어는 뭔데? solution이 주어고 may exist가 동사가 되는 거지. 됐나요? 자, 그럼 다시 직독직해 갑니다. 사람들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깨닫기를, that 이하를. 해결책이 많은 문제들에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많은 문제 해결책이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자연 세상에 이미 벌써. All we have to do is find them. 자, all 전부는 우리가 해야 할 전부는 is입니다. Find them 그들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find 앞에 to가 생략돼 있고 다음 all과 we 사이에 that이 생략돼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얘는 모 고등학교에 생략된 부분이 몇 군데가 있는지 실제로 문제에 출제가 난 적이 있어요. 자, all that we have to do is to find them. 우리가 해야 할 전부는 그것들을 찾는 것입니다. 그 밑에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많은 문제들의 해결책 어디에 있는? 자연 세상 속에 있는. 자, 밑에 영영풀이 한번 봐. strut 아까 무슨 뜻이랬어? 버팀대, 지주, 지지대. 자, 지탱하는 막대기 구조물에 있는. Word 체크는 마지막에 하고 오른쪽에 문제부터 갑니다. 문제 word 체크 풀고 풀이 듣도록 하세요. 자, 지문이 무엇에 관한 내용인지. A에 창의적인 능력, 인간의.
다음 B에 훌륭한 구조들, 자연 세상에 있는. 다음 C에 혁신들, 따르는, 뭐를 따라가는? 자연의 원칙을 따라가는 혁신들. 다음 protecting nature, 자연을 보호하는 것. 현대 발명품으로, 현대의 발명품으로 자연을 보호하는 것. 그럼 답은 뭐가 돼야 돼? C가 돼야 되죠. 자연의 원칙들을 따르고 있는 혁신 제품들. 다음 2번에 무엇이 허벅지 뼈 골두는, 아, 여기 what은 do에 걸리는 거지. 근데 의문사라서 문장 맨 앞에 간 거야. 그러면 허벅지 뼈 골두는 is designed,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하도록, 무엇을 하도록. 즉 허벅지 뼈 골두는 무엇을 하도록 설계되어져 있습니까? 라는 뜻이지. 뭐를 하도록? 서 있는 인간의 무게를 버티도록 되어 있다 했잖아. 그러면 it is designed. 그것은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To bear. 버티도록, 지탱하도록. The weight. 무게를 of a standing human. 서 있는 인간의 무게를. 다음 3번에 연결을 하래. 각각의 사물을 뭐와? 영감과 그 디자인을 대한 영감과 연결을 하래. 됐니? 에펠탑은 뭐? 허벅지 뼈 골두 윗부분. 다음 두 번째, 뮌헨의 올림픽 경기장. 뮌헨의 올림픽 경기장은 뭐? 잠자리의 날개. 다음 게코 테이프는 도마뱀의 발가락에 있는 털. 다음 4번 봅시다. 빈칸 A에 적절한 말. 보기부터 봐. 한대. 우리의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대. 다음 설명을 한대. 우리 아이한테. 다음 배운대. 자연으로부터. 다음 얻는데 디자인을, 건물을 디자인함으로써. 이것만 봐도 알겠다. 그지? 자, 왼쪽에 봐. 이것들과 다른 혁신들은 보여줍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을. A 할. 뭐 할 많은 걸 갖고 있어? 자연으로부터 배울 게 많다는 거. C가 돼야 되잖아. 그지요?
다음 5번에 다음에 나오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사실이 아닙니까? 지문에 따르면 A에 인간의 허벅지 뼈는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엉덩이 관절과. 다음 B에 구스타프 아이펠은 anatomist, 해부학자였습니다. 에펠탑을 설계한. 다음 C에 에펠탑은 버틸 수 있습니다. 강한 바람을 그 구조물 때문에, due to와 뭐뭐 때문에죠. 이때 stand는 버티다, 참다 라는 뜻이에요. 서다가 아니고. 다음 빛은 통과할 수 있습니다. 뭐를 통해? 지붕을 통해 뮌헨 올림픽의 경기장에. 답은 몇 번? B번이죠. 왜? 에펠탑을 설계한 것까지는 맞는데 해부학자가 아니라 공학자였다 했잖아, 이 사람. 그래서 답은 B가 돼야 되고, 다음 6번 볼까? The 삐리리 of the Eiffel Tower. 에펠탑의 삐리리는 근거하고 있습니다. 인간 허벅지 뼈의 대세. 에펠탑의 뭐는? 설계는, 그죠? Design. 인간의 뼈, 허벅지 뼈의 뭐와 설계와, 이때 또 역시 design. Thanks to 하면 많이 했었잖아, 우리. 무슨 뜻? 뭐뭐 덕분에. Borrowed는 빌려진이죠. 빌려 쓴. 이 빌려 쓴 구조 덕택에 그 탑은 강한 바람을 뭐 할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강한 바람에 버틸 수 있어요. There are many other examples. 많은 다른 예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자연이 인간을 삐리리 하는지, 인간에게 영감을 줬는지에 inspired. 자, 경기장의 지붕은 was 삐리리 잠자리 날개에 was 뭐? 잠자리 날개를 본떠서 만들어졌다. modeled. 그리고 개코 테이프는 근거하고 있었습니다. 어디에? 도마뱀의 발가락에. These examples, 이 사례들은 암시해 줍니다. That 이하를. 뭐를? 자연이 has 삐리리 to human problems. 인간의 문제에 삐리리 했다는 것을. 뭐? 인간의 문제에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라고 돼야 되겠네. 됐지요?
자, 그러면 밑에 word 체크 봅시다. 1번. 할 수 있는, 보여질 수 있는 통과해서. 통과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뭐야? 투명한, transparent. 다음, sticky 하면 달라붙는 끈적끈적한 이라는 말이야. 끈적끈적한 물질, 사용이 되어지는 물건들을 함께 join, 합하기 위해서. 그게 뭔디요? 풀이죠, 풀. Glue. 다음 the upper part of the leg. 다리의 윗부분. 그걸 뭐라 한댔니? 다리의 윗부분. 허벅지잖아. Thigh. 다음 계획하거나 만드는 거. 그 밖에 다른 뭔가에 근거를 해서. 본떠 만드는 거. 마루. 다음 새로운 아이디어나 method, 방법. Which has been introduced. 소개되어 온 혹은 도입되어 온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법. 그게 뭐야? Innovation. 혁신이죠, 혁신. 그래서 오늘 reading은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